간절한 마음으로 무릎 꿇고 기도했던 그 순간을 기억하시나요? 어쩌면 오랜 시간 동안 변치 않는 소망을 품고 하늘을 향해 외쳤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고 또 흘러 어느새 당신의 기도 노트에는 수많은 요청만이 빼곡히 채워져 있고 정작 응답이라는 칸은 여전히 텅 비어 있는 건 아닐까요? 끝없이 이어지는 침묵 속에서 혹시 당신은 이미 하나님께 잊혀진 것은 아닐까 하는 불안감이 스멀스멀 피어오르지는 않으셨나요? 마치 깊은 우물에 던져진 돌멩이처럼 아무런 메아리도 없이 그저 가라앉기만 하는 듯한 기도의 순간들. 우리는 그때마다 실망감에 고개를 떨구고 때로는 의심의 그림자 속에서 믿음까지 흔들리는 경험을 하곤 합니다. 과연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듣고 계실까? 정말 나를 사랑하신다면 왜 아무런 반응도 없으실까? 이런 질문들이 마음속을 맴돌며 영적인 침체 속에서 혹시 신앙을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었던 적은 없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이러한 복잡한 감정들을 홀로 감당하며 외로운 싸움을 이어가고 계실 겁니다. 그 고통스러운 기다림의 시간 속에서 우리는 때로 지쳐 쓰러지기도 하고 아무것도 변하지 않는 현실 앞에서 좌절하곤 하죠. 하지만 오늘 우리는 익숙한 절망감에 새로운 질문을 던져보고자 합니다. 과연 하나님의 침묵은 정말 그분의 부재나 거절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미처 깨닫지 못하는 더 깊고 놀라운 계획의 일부일까요? 오늘부터 우리는 성경 속 위대한 인물들의 발자취를 따라가며 그들이 겪었던 기나긴 기다림의 시간들을 함께 들여다볼 예정입니다. 그들은 우리와 다를 바 없이 하나님의 침묵 속에서 고뇌하고 때로는 실수하고 때로는 절망했습니다. 그러나 결국 그들은 기다림의 끝에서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하나님의 완벽한 응답을 경험하게 되죠. 이 여정을 통해 우리는 기도의 침묵이 결코 포기나 거절이 아님을 깨닫게 될 겁니다. 오히려 그 침묵은 우리의 믿음을 단련하고 하나님의 더 크고 선하신 계획을 위한 완벽한 타이밍을 준비하는 귀한 과정임을 발견하게 될 거예요. 성경 속 인물들의 실제 경험을 통해 하나님의 침묵이 가진 진정한 의미를 이해하고 그 속에서 우리가 발견해야 할 희망은 무엇인지, 그리고 실천적인 신앙의 길은 어떻게 걸어야 하는지 함께 고민해 볼까요? 당신의 이야기가 결코 혼자만의 고민이 아님을 느끼고 이 기다림의 터널 끝에서 밝은 빛을 마주할 수 있다는 기대를 품게 되실 겁니다. 이제 하나님의 침묵 속에 숨겨진 놀라운 비밀들을 함께 찾아 떠나보시죠. 여러분, 지난 시간 저희는 간절한 기도에도 불구하고 찾아오는 하나님의 침묵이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해 깊이 고민해 보았죠. 그 침묵이 혹시 하나님의 부재나 거절을 뜻하는 것은 아닐까 하는 불안감도 잠시 품었을 겁니다.
하지만 오늘은 성경 속 위대한 믿음의 인물들을 통해 그 침묵 속에 감춰진 놀라운 계획과 섭리를 함께 탐색해 볼 시간입니다. 그들이 겪었던 기나긴 기다림의 시간들을 따라가며 우리의 신앙 여정 속에서 직면하는 침묵의 순간들을 어떻게 이해하고 헤쳐나가야 할지 실마리를 찾아보시죠. 가장 먼저 우리가 만나볼 인물은 바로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리는 아브라함입니다. 창세기 속 아브라함의 이야기는 말이죠. 무려 25년이라는 세월 동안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씨름했던 한 남자의 기록입니다. 상상해보세요. 그가 75살 되던 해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자손을 주시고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죠. 하늘의 별처럼 수많은 후손을 주시겠다고 하셨을 때 아브라함의 마음은 얼마나 벅차올랐을까요? 하지만 약속은 약속일 뿐 시간은 흘러만 갔습니다. 세월이 흘러 아브라함의 나이가 90이 넘고 그의 아내 사라 역시 아이를 가질 수 없는 경지에 이르렀을 때 그들의 마음속에는 어떤 감정들이 소용돌이쳤을까요? 자신과 사라의 늙어버린 몸을 보며 깊은 절망감에 빠졌을지도 모릅니다. 주변 사람들의 시선은 또 어땠을까요? 자손을 주신다고? 저 늙은 부부가 하는 비웃음 섞인 시선 속에서 아브라함과 사라는 얼마나 외롭고 고통스러웠을까요? 약속을 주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은 점점 흔들리고 사라와의 관계에도 갈등의 그림자가 드리워졌을 겁니다. 결국 사라는 인간적인 방법을 택하고 맙니다. 자신의 여종 하갈을 통해 자손을 얻으려 했고 그 결과 이스마엘이 태어났죠. 이는 분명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지 못하고 인간적인 조급함으로 인해 빚어진 실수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마엘이 태어난 후에도 무려 13년 동안 침묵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의 가족에게는 긴 고통과 혼란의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이토록 오랜 시간 침묵하셨을까요? 약속이 취소된 것일까요? 아니면 아브라함과 사라의 불신에 대한 벌이었을까요?